안녕하세요. 수급단기반 구본영입니다. 아, 이번 주 시장이 대폭락이 나와가지고 상당히 힘든 한 주가 되었죠. 하지만 오늘 이제 시장이 또 반대로 급반등이 나와가지고 어, 다시 이제 장세가 반전되는 흐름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 대폭락 후에 급반등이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 반등장에 아, 무엇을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 아, 유망주 한번 칠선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우리 코스피 차트 시장입니다. 코스피 차트가 대폭락이 일어났어요. 어, 지난주까지도 엄청나게 폭락이 나왔거든요. 요게 이제 지난주 금요일 차트입니다. 요때만 해도 바닥이지 않나 해가지고 아마 신용 투자자들이 대거 투자를 했는데, 지금 요때만 해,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십일 퍼센트가 대폭락이 나왔거든요. 엄청나게 폭락이 나왔는데, 아, 월요일부터 상황이 안 좋아져 가지고 월요일부터 다시 월화수목 계속 지수가 폭락이 나오니까 어저께는 무려 반대 매매가 엄청나게 나왔어요. 그래갖고 월화수목 지수가 빠져가지고 어저께는 무려 삼십오 퍼센트까지 대폭락의 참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지수가 야, 어떻게 이렇게 천오백도 천육백도 무너지고 천오백도 그냥 순식간에 무너지고 하루에 천사백 그냥 오십 포인트까지 내려갔었죠. 천사백삼십구 포인트가 최저가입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대폭락이 일어난 다음에 오늘 이제 급반등이 일어났습니다. 요 코스닥도 한번 볼까요? 지금 코스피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대폭락했고요. 코스닥은 더 심합니다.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이 고점이 육백구십이 포인트인데 전일 사백십구 포인트까지 거의 이백, 어, 한 칠십 포인트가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뭐 계좌는 말도 못하죠. 지수가 이렇게 폭락이 나오면은 계좌는 뭐 반토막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속출했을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장을 지금, 아, 이번 주에 지나왔습니다. 다행히 이제 오늘 급반등이 나왔는데, 이렇게, 어, 급반등이 나온 이유를 말씀드리면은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미국 연준에서 우리나라와 육백억 달러의 이제 통화 스왑 계약을 했습니다. 어, 이천팔 년도 세계 금융위기 시에도 우리나라하고 삼백억 달러 통화 스왑을 하면서 이제 달러 유동성을 공급을 해주면서 이제 반전의 계기가 됐거든요. 그러면 이 달러 스왑이 뭔지 한번 저기 여기 뉴스 나온 거 있거든요. 뉴스 나온 거 보겠습니다.
예, 한은과 미국 연준의 통화 스왑 계약 체결 내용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조금 전 한국은행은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와 육백억 달러 규모의 양자 간 통화스왑 계약을 체결한다고 밝혔습니다. 기간은 오는 구월 십구일까지 최소 육 개월입니다. 통화스왑 계약이란 말 그대로 서로 다른 통화를 미리 약정된 환율에 따라 서로 교환하는 외환 거래를 뜻합니다. 이번 계약은 최근 급격히 악화하고 있는 글로벌 달러 자금 시장의 경색을 해소하기 위해 이뤄졌습니다. 한국은행은 통화스왑으로 조달한 미국 달러화를 곧바로 공급할 계획이며 이 조치로 최근 환율이 급격히 오른 우리 외환시장의 안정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미 통화스왑 계약은 지난 이천팔 년 시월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체결한 삼백억 달러 규모의 통화스왑 계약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앞서 오늘 외환시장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어제 종가보다 사십 원 급등한 일 달러에 천이백팔십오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는 금융위기 여파가 남아있던 지난 이천구 년 칠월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조치가 요동치는 환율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자, 요게 이제 통화 스왑에 대한 뉴스이고, 오늘 이제 통화 스왑이 체결된 다음에 오늘, 오늘 원달러 환율이 삼십구 원 이십 원이 급락했습니다. 급락 나오면서 그동안 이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또 하이닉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화학, 엔씨소프트, 카카오, 네이버 이런 우량주들을 외국인들이 계속 팔아댈 수밖에 없었던 이유죠. 달러가 그만큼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이 급락이 나왔고, 급락이 나오면서 또 반대 매매가 나오고 상당히 어려운 시간을 보냈죠. 하지만 우리 수급 단기반에서는 어제같이 폭락장에도 과감히 종가 배팅을 했습니다. 예, 종가 배팅을 오후 세 시 이십일 분에 이렇게 문자를 드렸거든요. 넥스턴, 테크윙, 에이치에프알. 그 다음에 오늘 시초가에도 실리콘웍스, 브이티지엠피, 넥스턴 이런 식으로 어, 과감히 배팅을 해가지고 큰 수익을 얻었거든요. 그 결과를 보여드리면은 가장 큰 수익은 오늘 시초가 매수했던 실리콘웍스가 십팔 점 삼 퍼센트 급등 나왔고요. 또 어저께 종가하고 시초가 했던 테크윙이 십칠 점 구 퍼센트 급등, 넥스턴도 십칠 점 일 퍼센트 급등, 그 다음에 에이치에프알 사 점 팔 퍼센트, 브이티지엠피 삼 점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급등 수익을 드렸습니다. 우리 수급 단기반은 아, 미국 시장 급락 나오면은 매수하고 또 미국 시장 급등 나오면은 전량 매도하고 이렇게 역발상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아, 장중에 이제 수급이 포착된 종목을 케이에이치바텍을 아, 만 삼천육백 원에 열 시 십오 분에 추천드리고, 요거는 이제 문자 추천드린 내용이고요. 우리 수급 단기반은 문자하고 이렇게 와우 주문창 이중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 와우 주문창은 좋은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매매 연결 요거 버튼 누르면 바로 스마트폰으로 바로 연결이 돼요. 그래갖고 요 종목 필, 종목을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종목이 바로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수량하고 매수 가격만 지정하시고 매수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 와우 주문창을 동시에 드립니다. 요 문자 보고 하려면은 막 종목명도 넣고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와우 주문창을 꼭 설치하셔가지고, 어, 매매를 하시면은 상당히 편합니다. 한 오 초면은 저를 따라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케이에이치바텍을 매매해가지고 오늘 장중에 종가가 케이에이치바텍이 이십이 점 이칠 퍼센트가 폭등이 나왔습니다. 큰 수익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 삼천육백 원에 매수했으니까 매수하고, 어, 이천오십 원이 오른 거죠. 어, 수익률로 따지면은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어, 당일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급이 포착된 종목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포착을 해서, 어, 문자하고 와우 주문창을 드리니까 우리 회원님들은, 어, 이렇게 문자 추천 받으실 분들은 우리 수급 단기반 이렇게 지금 특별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지난주까지 삼 플러스 삼 이벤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번 주에 시장 폭락이 나와가지고 한 주 더, 어, 한국경제티비에서 이벤트를 하자 그래가지고 지금 연장이 됐습니다. 삼 개월 가입하시면 삼 개월 무료 혜택을 드립니다. 총 이백육십사만 원인데 백삼십이만 원으로, 그러니까 월로 따지면 한 이십이만 원꼴이거든요. 하루로 따지면 한, 한 칠천 원, 칠천 원에서 팔천 원꼴 투자하셔가지고 오늘처럼 이렇게 급등 종목들을 받으시면 되죠. 오늘 뭐 케이에이치바텍 한 종목으로 십육 퍼센트 수익이 났으니까 천만 원만 배팅하셨어도, 어, 백육십만 원 수익이 난 거죠. 그러니까 육 개월치 회비를 뽑으신 겁니다. 오늘 장중에 한 종목만 매수했어도 이런 식으로, 어, 바로 문자 추천하고 와우주문창 추천을 드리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요 일육육팔 사삼팔구 이쪽으로 전화하셔가지고 카드 결제하시면 됩니다. 무이자도 오 개월까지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아, 급반등장 필수 투자 유망주 칠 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차트를 띄워가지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 뭐 지수가 엄청나게 급락이 나왔죠. 지금 가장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던 종목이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바닥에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런 거 바닥에서 하시면은, 어, 괜찮겠죠? 삼성전자하고 같이 이제 떨어졌던 게 하이닉스. 하이닉스도 지금 십만 원 넘었던 게 지금 칠만 사천팔백 원이에요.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이런 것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호환마마 사태로 상당히 이제 비대면 서비스가 부각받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인터넷 플랫폼의 일 등 회사인 네이버, 요런 거 이제 하시면 앞으로 상당히 성장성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삼성그룹에 같이 떨어졌던 종목이 요게 삼성 전기, 삼성전기도 십오만 원짜리가 어저께 팔만 천 원까지 반동간이 나왔습니다. 이런 거 뭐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지금 애플에서 아이폰이 지금 다시 이제 생산이 들어간다고 하면서 오늘, 어, 엘지이노텍하고 또 비에이치 이런 것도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런 거 하시면 되고, 또 삼성에서 폴더블이 인기가 있죠. 그래서 폴더블 대장주 케이에이치바텍 이것도 이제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런 것도 하시면 되고, 케이에이치바텍하고 또 지금 애플의 아이폰에서, 어, 에어팟 수혜준, 뭐 아이템 반도체 이런 것도, 어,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런 거 하시면 되고, 되겠고, 또 요즘 파이브지 빼놓을 수가 없죠. 파이브지 투자 종목 중에서는, 어, 케이엠더블유, 케이엠더블유도 지금 별로 안 떨어지고 이제 올라오고 있으니까 요 수급이 가장 좋습니다. 케이엠더블유, 또 뭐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이런 거 이제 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요즘 급등락 시장이라 언제 매매해야 될지 이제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초보 회원님들은, 아, 우리 수급 단기반 지금 삼 개월 가입하시면 삼 개월 무료 연장을 혜택을 드리니까 일육육팔 사삼팔구로 전화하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좀 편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겠죠. 어, 우리는 급락장에도 과감 매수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급등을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용기 있게 매수하실 분들은 우리 수급 단기반과 함께 해주시면, 어, 재밌고 즐거운 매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주 수급 단기반에서 만나 뵙기를 바라면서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